이천이십일 년 졸업식. 사랑하는 희수자연학교 졸업생 친구들, 난 앵두란다. 희수에서 행복하게 지내는 너희들을 보면 앵두는 절대로 할머니가 되지 않을 것 같아. 왜냐면 너희들이 노는 모습을 보면 가장 행복하거든. 우리들 마음속에는 두 가지 마음이 있어. 냄새나는, 지독한 냄새나는 마음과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마음이 있지. 미워하고 화가 나면 마음에서 아주 지독한 냄새가 나. 그 마음을 그대로 두면 그 냄새가 점점 더 지독해지지. 이렇게 말이야. 아름다운 마음은 줄어들고 지독한 마음은 이렇게 커지지. 그럴 때는 빨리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가렴. 음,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가지고 놀거나 아니면 보드라운 이불 속에 들어가서 쉬거나 또는 좋은 향기가 나는 로션을 바르거나 아니면 맛있는 것을 먹거나 그러면 냄새 나는 마음은 금방 이렇게 작아지고 아름다운 향기 나는 마음이 이렇게 커질 거야. 음, 학교를 다니고 점점 더 자라면서 힘든 일이 생길 때는 이렇게 해봐. 꽃향기를 맡듯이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바람개비를 불듯이 이렇게 심호흡이라고 하는데 이걸 세 번 해봐. 그리고 나면 좀 나아지지. 두 번째 방법은 말이야. 일부터 십까지 천천히 세는 방법이야. 하나, 둘, 셋, 넷. 음, 그래도 화가 안 풀리면 이십까지 세어도 좋고. 마지막 방법이 있는데 그건 마음이 힘들고 화가 나고 도와줄 사람이 필요할 때는 희수자연학교로 와. 그래서 삽으로 모래 놀이터를 엄청 깊게 파자. 그러고 나면 기분이 좋아질 거야. 앵두를 만나면 맛있는 걸 사줄지도 모르지. 그러면 다시 행복해질 거야. 희수자연학교는 행복할 때도 놀러오고 힘들 때도 놀러오는 곳이야. 앵두는 할머니가 되어서도 기다릴게. 사랑해.